자, 이번에는 여러분 교재 백십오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if문이 그러면 한 번만 쓸 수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if문 안에 또다시 if문을 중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 보면 이 안에 쓰는 중첩해서 if문 안에 if문 쓰고 또다시 그 안에 if문 쓰고 하는 부분들은 이제 이론적으로는 무한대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틀이 가장 한번 if문 안에 if가 들어가는 건데 이제 개념적으로 굉장히 쉬워요. 지금처럼 if 조건식으로 물어봐서 참인 경우, 그 다음에 거짓인 경우에는 요 else에서 처리를 하죠. 근데 참인 경우에 들어가서 또다시 이 안에서 if하고 다른 조건을 또 물어봅니다. 그래서 또 요 물어본 경우에 참이면 요거, 거짓이면 요것을 수행하도록 하는 부분이 중첩 if문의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계속 이 안에 또다시 if문이 들어갈 수 있죠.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일반적으로 계속 중첩해서 if문 쓰는 것을 많이 쓰게 되면 굉장히 프로그램 보는 게 쉽지가 않아요. 까다롭고. 그래서 어, 한 삼 레벨 정도, 즉 if문 안에 그 안에 if문, 또 그 안에 한 if문, 한 삼 레벨 정도 어, 들어가는 것까지만 들어가고 더 이상 더 사 레벨, 오 레벨까지 들어가는 것은 프로그램 일, 그 프로그램을 이해하는 부분에 굉장히 좀 까다롭게 만들기 때문에 쉽지가 않기 때문에 안 쓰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if문 중첩은 삼 레벨까지 정도만 한다라는 것을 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개념적으로는 굉장히 쉬운 거니까 우리 이것도 마찬가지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백십오 페이지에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자, 그러면 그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 놓고 또 마찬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그램 이름이 if nested example. 자, 그러면 이 프로그램 한번 작성을 할 건데 이게 실제 여러분 교재되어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프로그램 보면서 얘기를 합시다. 자, 이 프로그램 보니까 우선 여기에 있는 요거는 지금 이걸 여러분들이 다 문법적으로 지금 알려고는 하지 마세요. 나중에 이제 교수님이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냥 이게 어떤 동작을 하는지만 간단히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Math라고 하는 거는 자바 쪽에서 제공해주는 우리한테 주는 무기, 무기에 해당되는 클래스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 랜덤이라는 이런 method가 있는데 이것도 다 나중에 설명할게요. 그런데 요걸 하면 뭐가 되냐면 곱하기 이십 했으니까 실제 임의의 랜덤하게 임의의 수 스무 개를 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플러스 팔십일 돼 있으니까 팔십일부터 스무 개의 경우수를 주는 거죠. 그렇다면 팔십일서부터 시작했으니까 어떻게 되죠? 백까지 나오겠죠? 음, 그렇게 나오는 경우수 스무 개를 주는 것이고 걔를 숫자 형태대로 주겠다라는 거예요. 정수 형태로. 그래서 받으면 걔를 스코어라고 하는 변수에 받아 넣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실행할 때마다 이제 임의의 값이 여기에 계속 들어올 거예요. 자, 그리고 실제 스코어가 만약에 구십보다 크다면, 음, 그리고 또다시 또 물어봐요. 구십오보다 같거나 크다면 A 플러스 아니면 A. 자, 그러면 구십이 아닌 경우에, 거짓인 경우에 들어가면 이게 지금 시작이 팔십일부터 시작한다라고 했죠. 그러면 팔십일부터 팔십구 사이가 되, 팔십구까지 있는 값이 되겠네요. 그래서 팔십오보다 같거나 크냐 그러면 B, B 플러스 아니면 B라는 것으로 그레이드라고 하는 곳에다가 이 문자열을 집어넣고 실제 그 문자열을 학점이라고 해서 출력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간단히 한번 실행 한번 해볼까요? 자, 실행. 자, 구십구라는 숫자가 어, 임의의 숫자가 나왔어요. 그랬더니 A 플러스. 그럼 또 한번 실행합니다. 자, 이번엔 또 구십팔이라는 임의 숫자 나오니까 A 플러스. 자, 팔십칠이라는 임의 숫자 나오니까 B 플러스 라고 해서 정상적으로 지금 보면 중첩된 if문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한번 간단하게 한번 프로그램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번 프로그램을 한번 해봅니다. int 어, score라고 변수 정의를 변수에다가 지금 캐스팅해서 int 타입으로 형변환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갈 게 math라고 하는 곳에 랜덤 음. 자, 여기다 놓고 곱하기 이십. 자, 그런 다음에 이 숫자에다가 뒤에 팔십일부터 시작하라라고 하는 음, 부분을 넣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팔십일부터 백까지 임의의 숫자가 들어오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임의에 들어오는 숫자가 무엇인지 한번 출력을 한번 해주도록 하고요. 출력을 한번 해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실제 A 플러스 B 플러스라고 하는 음, string 자체, 문자열 자체를 넣어야 되니까 string 타입으로 grade라고 하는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if, 자, if 할 때 항상 조건을 놓고 중괄호 시작 놓고 엔터를 치라 그랬죠? 자, 엔터를 치고요. 그 다음 이 안에 또다시 골격을 또 만들어야 되니까, 자, if, 음, if 하고 다시 놓고 엔터. 자, 그래서 기본적인 골격을 만들어 놓고 여기다 들어갑시다. 자, 그러면 스코어가 구십보다 같거나 클 때. 자, 이 안에 또 물어봐야겠네요. 스코어가 구십오보다 같거나 클 때 라고 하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grading, grade에다가는 A 플러스를 집어넣고요. 자, 집어넣고, 그 다음에 만약에 구십오보다 같거나 크냐라는데 아닌 경우에는 else로 또 들어가야겠네요. 자, 그래서 요 else인 경우에는 다시 또 우리 성적에 대한 내용들을 음, A, A 플러스가 아니라 A, A겠죠. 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십보다 같거나 크냐라고 물어봐서 참인 경우에는 해당 작성을 했고, 또 거짓인 경우에는 else하고 중괄호 시작하고 또 엔터를 쳐서 골격을 만들고요. 또 다시 if 또 조건 놓고 중괄호 시작 엔터 이렇게 치겠죠. 자, 그 다음에 스코어가 어, 스코어가 팔십오보다 어, 같거나 크냐라고 물어보면, 그럼 이번에는 이제 grade가 grade가 B 플러스가 되겠네요. B 플러스가 되고요. 자, 그 다음 또 else, else 중괄호 시작, 중괄호 시작, 엔터 이렇게 쳐야 되겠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실제 grade는 B예요. B니까 들어와서 B하고 이렇게 지워주면 되겠네요. 자, 그렇게 하고 마지막에 이제 실제 grade 안에 들어간 A 플러스인지 A인지 B 플러스인지 이 부분들이 실제 학점으로 출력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실행합니다. 자, 그럼 랜덤하게 나온 게 구십사, 또 한번 실행하면 랜덤하게 나온 게 팔십육, 또 한번 실행하면 랜덤하게 나온 게 구십칠. 자, 이와 같이 실제 중첩된 if 문이 실행된 결과를 보이도록 하겠습니다.